알겠어요. 어떻게 저기다 카페 저거를 허가를 내줬을까? 중간에.
뭐 내줄 수도 있지.
응? 원래 있었을까? 원래 있었던 집 아니면 저렇게 중간에 호수와
처음부터 여기 분양할 때, 음, 저거 수익 사업으로 한 거지.
있었던 걸까? 너무 예쁘다. 이게 무슨 꽃이야?
유채꽃.
뱀꽃 같아.
에휴, 막다른 길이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큰일 났다.
이러면 곤란한데. 곤란해요. 운동을 또 하고 만들.
앞장서? 음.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제 더 이상 갈 길이 없다.
여기는 뭐야?
그렇지?
길이 나오기는 하나 봐야 돼.
응.
여기다 음악을 좀 틀까? 내가?
음악까지.
여기 다 음악 틀고 있어. 그래야 음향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아.
응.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그냥 데이터를 하느라, 데이터를 하느라 잘 못했어.
으. 응? 그러니까.
조금만 틀어줘.
아, 이렇게 나와?
이쪽으로 가야지.
응.
요거 끝날 때까지만 돌자. 다리도 쑤시니까.
그래, 다리 어떻게 해라. 그거 다리가 쑤시면 그 다리를 어떻게 해야지.
이 다리는 내 다리인데 뭘 어떡해.
힘을 줘. 안 돼.
구름다리.
어.
낮엔 사람이 별로 없구만. 자전거를 이렇게 세워놓고 어디 갔을까? 여기도 운정 호수공원 이렇게 써 있잖아. 누가 가온 호수공원이래?
그것도 뭐 저기 사라고 하더라? 뭐더라?
나는 군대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믿을 거라고는 선임의 말밖에 없는데.
그런 소리도 처음 들어. 훨씬 그게 편하지, 자기야.
응.
조금 더 길게 빼줘, 이렇게 짧게.
아니야. 그럼 안 보이지. 길게 빼면.
어.
길게 뺄 때는 셀카 찍을 때나 빼는 거지.
그럼 우리들이 셀카 하나 찍어야지. 이왕 갔구만 하는데. 아까 꽃 있는데 찍을 거야. 이거.
아이고 정말. 이게 다 사진이라니까.
그 자기나 보지 난 안 보거든. 저게 모양은 저런 배 꽁지 같지?
응. 응.
저런 모양을 했을까?
멋있으라고 했지 뭐. 나름 멋있으라고.
딱히 맛있지도 않은데. 아, 햇볕이 세다. 낮에는 일찍 오지 않으면 별로 안 가요. 햇볕이 강해. 내려갈까? 일로? 절로 내려가, 일로 내려가.
알아서 하자니까.
내려가자. 자기 다 괜찮겠어, 여기?
난 다 괜찮아.
아니, 여기가 다 타. 조심해. 옆으로 하라니까? 옆으로 가자. 지금 열두 시 됐어?
열두 시 넘었지.
열두 시 넘었나? 호수도 한 바퀴 돌면 되네.
이게 물이 이게 일산 호수공원에 잽이 되겠냐고.
그래서 거기에서 구경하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자.
그러지 뭐.
나무가 또 났어. 흰동아리 있네.
낚시하면 되겠다, 낚시.
저거
어휴, 송사리. 여기도 송씨 집안이 있네.
저기는 뭘까? 정자같이 생긴 거.
오리.
콩고머리가 있어요. 여기도 섬이 있네, 여보.
어. 섬은 다 만들어 놓나 봐. 어, 더워.
아, 떨어져 벗어. 내가 들고 있을게.
오, 더워.
멍청한 우리 신랑이 아주 파카를 입고 쪄 죽어요.
나도 못 갔어.
그래, 잘했어. 아이고, 허리가 아주 잘록하시네. 허리만 잘록해, 배는 나오고. 체형이 좀 이상해요. 오늘 낮에 이십오 도까지 올라간대. 내일은 비 오고,
음.
우리 엄마 또 비 오면 기다리겠지. 뭘 또 심어야 되니까. 저기도 에펠타워,
어.
인도 레스토랑도 있고, 카페도 있고,
그러게. 맛있겠다.
사람도 있어.
벌써?
어, 있잖아, 보여. 테이블마다 있고 막.
그게 다 보여?
어.
어, 눈도 좋다.
아, 안경 썼잖아, 돋보기. 이거 돋보기도 들어가 있어. 아, 여기, 여기는 좀 깨끗하다. 여기를 좀 앉으려면 이런 데 앉자 그래.
아이, 뭐야.
아, 여기 좀 앉아봐. 여기.
그걸 왜 앉아, 갑자기?
아니, 저기 볼게. 카페도, 대낮에 웬 손님이 저렇게 많아?
좋다. 가자. 저기 안 하는 거 별로.
빨리 하고 집에 가야지.
응.
오늘 일인데 일 이게. 달걀도 쓰시고.
<laughs> 그 옆에는 저거는, 저거는 앞, 오피스텔 같지?
어. 무지하게 때려줘요. 저 옆에 또 짓고 있잖아.
아니, 오피스텔이 세상에 여기서 될까 싶네. 일단 짚고 보는 거지? 어, 바람도 뜨겁다.
우리 징검다리로 건너가자.
맹.
징검다리도 저기 종원이 엄마가 좋아할래나?
음. 좋아요. 다리 좋아. 여기 다리가 있네. 다리 더 좋아 그랬어. 이게 돌다리야, 돌다리. 징검다리. 돌다리.
돌다리는 두드려가면서 건너가야 돼.
돌다리 여기 꾸겨진 것 같지도 않은데? 여기가 저기야. 꽤 커.
송사리야, 송사리.
짱다리. 그네들은 그렇게 좋아하네, 여보. 호수공원에는.
그네 경쟁률이 높아. 음에.
엄마는 한 말씀 꼭 하시잖아. 그러면 빨리 비켜달라고.
응. 아주 미안해 죽겠어.
그래서 비켜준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어, 아니, 우리가 저기 갔다 보니까 이미 두 분이서 그네를 타고 계시길래.
내가 뒤에서 기다렸어.
그랬어? 엄마 태워드리려고?
응.
아, 효자다.
왜 저 사람들은 안 일어나나 자꾸 그래갖고. 애기들 같아, 애기들. 꼭 그네 한번 타보고 싶어서.
아, 욕심이. 뭐 이렇게 그네 그런 거 타보고 싶을까? 아니야. 타보고 싶은가 봐. 예전에 그런 거를 많이 타고 계셔가지고.
응.
우리 엄마도 여기 와가지고 아빠랑 탔잖아. 탔어?
그러니까
어머니만 그런 거 아니야.
노인네들은 다 타보고 싶은가 봐.
어, 옛날에.
그래도 여기 좀 나무가 우거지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 그치?
음.
이거 봐봐. 여기서 봐봐. 멋있잖아, 일단. 뭐, 크진 않아도.
멋있는데
어머, 얘, 얘는 뭐야?
황조롱이.
황조롱이야, 제가?
음. 얘, 얘네 그려놓은 거야, 얘네. 얘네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얘 저기 천둥오리 아니고?
음. 이왕 만들 거 좀 넓게 만들지, 이게 뭐야.
호수공원?
음. 그때 뭐 땅도 여긴 쌌었는데.
근데 이게 자기 이쪽으로 안 가봤지?
응.
야당 역까지 연결이 돼서 야당 역까지 갔었어, 우리. 어, 이게 야당 역까지야. 자기 이쪽만 알잖아. 이쪽 안 가봤지?
응.
이렇게 해서 꼭까지야. 깜짝 놀랐어. 끝도 없어. 계속 가서.
그러니까 길기만 긴가 보다, 그러면.
어, 길게 무지하게 길어.
일산처럼 호수 자체가 넓지 않고, 길고 넓게 막 펼치는.
어. 봐봐. 저쪽에서 규림이랑 규리랑 왔는데 두 시간을 걸어도 끝이 없어.
응.
그냥 돌아왔어. 깜깜해가지고.
다음에 걸어가.
일로.
응.
일로.
자전거를 타야 되겠구만, 거기는.
일로 가?
아니야, 이제 집에 가야지. 어휴, 도대체 한 번 나오면 똥발을 내려고 그러니.
아니, 저기는 이렇게 개천이 흘러요, 뭐. 그리고 양쪽으로 가는 거라 그늘이야.
응.
더 좋아.
응.
그냥 걷기에는. 여기 지금 덥잖아. 땡볕이라. 주근깨 많이 생길까 봐.
이제 점점 여기도 우거지겠지 뭐.
아니, 지금 나오면 안 되지. 한 네다섯 시나 나와. 지금은 두세 시가 제일 지금.
와, 바글바글하다, 여기는.
징그럽다, 야.
너무, 어, 너무 많으니까 바글바글.
잠자는 거지, 애들. 어머. 크다, 야, 그래도.
애기들, 애기들아 안녕.
붕어야?
나는 다리는 더
송사리.
송사리가 뭐가 이렇게 커? 송사리는 조그만 걸 송사리라 그러지.
음, 조그마면 다 송사리라 그러는 거야.
완전 완전 깔아졌어. 저기서 보는 애들처럼 이렇게 이쪽으로 다. 저, 저기는 큰 애들인데 다 봐.
이게 유치원인가 보다, 유치원.
지금 여름이 얼마나 좋을까?
어.
털이 있어가지고 시원하게. 우리가 저 위로 왔었잖아.
운정호수공원. 저렇게 이름이 딱 써 있으니까 여기는 운정호수공원인 거야.
그리고
먹이를 주지 마시오. 나 먹을 것도 없어. 언제 가냐? 하우스타리아.
자기는 아픈 남자를 할 필요가 있어. 그 다리가 그렇게 왜 어디 허벅지가 아파, 무릎이 아파, 종아리가 아파.
이 험한 길을 와서 다 아파?
아, 하나 한치도 아니고.
왜 뭐 물고기가 있나 봐. 한번 보자.
물고기가 물고기를 아니 새가 물고기를 먹으려고
아, 지금 잡으려고 그랬던 거야?
먹이.
아, 이 오리가 그랬구나.
저거 금지래.
음. 오리가 사냥을 하고 있었구만.
어, 저거 뭐 여름에 물 뿜어내더라고.
음. 음.
멋있게 하려고.
멋있겠다.
멋있어. 안 가봤지, 자기.
음.
그러니까 어디 가는 걸 더럽게도 싫어해. 아유, 애들하고 내가 몇 번 봤는데. 이거 잘 잡았네, 자리도. 다이소 가면 돗자리를 한 두 개 사야 되겠어. 어디 가서 남게. 어, 어, 어머님 좋아할 것 같아.
근데 그걸 들고 다녀야 되잖아.
차에 실어놓으면 되지. 그러면 그날도 차에서 그냥 빼다가 잠깐이라도 쉬면 아버지 다리가 아파가지고 조금 가더니 나 못 갈 것 같다고.
음. 알았어. 음. 근데 돗자리 피지 말고 가슴만 펴라 그러잖아.
아이고 잠깐 잠깐 앉는다고 힘들어서.
그럼 가슴만 폈다고 그래?
그래, 남들이라고 다 안 껴도 힘드니까 안 해. 뭐 안 해 먹으면 되지. 쓰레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
으.
그늘 찾아서 앉아.
어?
그늘 찾아 앉잖아, 그늘.
뭐,
신혼부부 웨딩드레스 좀 찍어봐. 저기 멀리서.
웨딩 찍으러 나왔구나.
아니, 얼마나 좋을까니?
웨딩 사진 찍으러 나왔어요.
우리 저기 십 분만 앉아있다 가자. 일로 와. 우리 또 그늘에서 저기 십 분만 하다 가자. 여기서 봐. 꽃이라잖아.
응. 고구마 심으려나 봐.
어떻게.